안녕하세요, 판테타입니다. 지금 저는 엄청 당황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배터리 0%고 지금 켜지긴 했어요. 다행히도. 지금 롯데몰 새벽 지금 2시죠?
지금요.
예. 지금 새벽 2시가 좀 넘었는데 지금 차가 여기에서 지금 멈춰버렸어요. 진짜 정확하게. 원래 이거 0km가 돼도 주행이 되거든요. 근데 이번 업데이트 받고 나서 0km가 딱 되니까 갑자기 차량을 멈추겠다는 메시지가 뜨고 정말 실제로 차량이 멈추네요. 저는 0km가 돼도 한 3, 40km 더 갔거든요.
2시 56.
예. 지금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 시간이 2시가 좀 넘어가지고 차가 들어오는 차가 없어가지고 다행인데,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다 오셔가지고 저를 도와주고 계십니다. 그래, 좀만 충전하면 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저기 롯데 담당자 여기 관계자분들께 되게 감사드리고요. 지금 다행히도 여기서 충전기를 바로 뺄 수 있도록 해가지고 지금 여기 차단기에 있는 지금 이 전기로 잠깐 충전 중입니다. 여기서 이제 슈퍼차저까지 거리는 한 100m, 200m 예, 정도가 되니까 한 5분 정도만 충전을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바로 200m 앞에 두고서 이렇게 멈출 줄 몰랐어요. 이번에 업데이트 제가 8.2거든요? 아, 8.3가 뭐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 된 건데 한번 볼게요. 아, 지금 제대로 동작을 안 하네요. 일단 이렇게 멈춰버릴 줄 몰랐는데 진짜 딱 그냥 0km가 뜨자마자 작동을 중지한다고 하더니 작동이 중지됐어요. 이거 만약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이런 상황이 되면 안 될 것 같네요. 물론 그렇게 주행을 제가 한 게 잘못이지만 제가 <laughs> 보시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연비 주행을 한 거예요. 그 전까지는 열심히 달리다가.
근데 고객님 요 상황 때문에 사진 한 장 찍기 되는구나.
네네. 예.
충전이 해도 되는구나.
아, 여기 있어. 여기는 없어.
예, 그냥 다행히도 저기에 예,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메시지가 실내 과열 방지가 해제되었습니다.
다행히.
그냥 그 정도만 뜨고 있고요. 또 볼게요. 지금 충전은 220V에 7A로 되고 있어요. 이게 13A로도 못 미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저쪽에는 좀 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랑은 상관없는 일입니다. 진짜 딱 어떻게 지하 3층이거든요, 슈퍼차저가. 딱 3층 내려가기 전에 바로 그 직전에 지금 멈췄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전혀 걱정을 안 했는데 앞으로 0%, 그러니까 0km가 뜨면요, 되도록이면은 예전처럼 0km 뜨고 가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도 한 0km까지 내려간 적이 한 두어 번 있는데 그때 대부분 다 사람들이 0km가 된다 하더라도 50km 정도는 더 갈 수가 있다, 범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범퍼 없습니다. 0km 딱 치니까 바로 끝나네요. 와, 지금 여기 지금 아직 0km라서 지금 1km로 올라가는 즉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중간에 멈추면 굉장히 난감할 수 있는데 일단 뭐 그럴 것 같진 않아요. 그럼 이따가 마무리 충전을 하는 장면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무튼 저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네요. 새벽 3시입니다. 참, 아유, 밤에 이제 들어갔다. 이제 속도가 정상 속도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고요. 지금 열선도 지금 다 동작을 하고, 예, 이제 조금만 더 충전하면 이제 될 거예요. 왜냐면 이제 뭐 지금도 가긴 갈 것 같은데 괜히 지금 갔다 중간에 또 멈출 수가 있으니까 일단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. 예, 지금 거의 다 됐어요.
네네.
예.
다행이네요.
아우, 진짜 다행이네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어떻게, 아니 이게 0km까지 떨어져도 저는 갔거든요.
예.
근데 이번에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게 안 가네요. 지금 여기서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이런 모습으로 완벽하게 지금 입구를 가리고 있어. 만약 낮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진짜 아주 대단했겠죠? 지금 이게 <laughs> 뒤로 다 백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아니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겠죠. 진짜 큰 민폐를 저지를 뻔했습니다. 아무튼 무척 당황스러운 순간인데 일단 정말 고속도로나 혹은 무리하게 주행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완전히 요즘 배터리를 완전 다 끝까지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편하게 쓰는 편인데 결국은 이렇게 돼버리네요. 참 아주 제대로 기념을. 네, 그러면 이따가 이어서 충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충전 여기에는 1km가 지금 충전이 들어갔다고 지금 써 있는데 아직은 예, 여기 잔량에는 0km로 나오고 있습니다. 배터리에. 지금도 출발은 되겠는데요. 왜냐면 지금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출발은 되는데 괜히 지금 출발했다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서면 더 골치 아파질 것 같아요. 저기 아래쪽에는 물론 제가 정확하게 슈퍼차저 위치를 알고 있지만 뭐 딱히 충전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니거든요. 그 220V가 중간에 없어요. 그래도 입구보단 낫겠지만 이렇게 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것보단 그래도 1km까지는 충전을 하고 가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. 네, 드디어 1km가 충전이 됐고요. 지금 공조장치 다 끄고 열선 끄고 모든 라이트 끄고 예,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네요. 한 3분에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충전기 탈거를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예, 충전기 탈거 중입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큰일 날 뻔했네요. 자, 정말 특별한 경험. 지금 테슬라 3년차? 예. 3년차에 처음으로 차가 충전, 예, 배터리가 방전돼서 멈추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차량 정상적으로 켜주고요. 예. 감사합니다. 정상적으로 앞으로 가네요. 아니, 근데 이게 출력이 뭐 저하가 되고 뭐 다른 기능이 문제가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곧장 꺼져버리니까 이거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. 전에는 정말 안 그랬는데. 회생제동도 걸리고 뭐 무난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 테슬라가 중간에 가다가 멈춰버리면 220V를 어떻게든 꽂으면 된다는 걸 알겠네요. 방금도 3kW로 충전이 된 거니까 그냥 일반적인 콘센트거든요. 가정용 콘센트. 네, 아직 1kW 잔량이 남았습니다. 오, 근데 처음으로 진짜 전기차 운행하면서 진짜 처음으로 겪어본 이 완전 방전 상태. 네. 1km 남은 상태로 왔네요. 아, 결국 0km로 떨어지긴 했는데, 네, 드디어. 와, 진짜 감동의 순간. 아, 말이 안 나오네요, 진짜. 하. 자, 충전.
시작. 빨리 시작해라. 와. 아, 속이 다 시원하다. 예, 아직 충전 제 테슬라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배터리 열화율은 한 5% 미만이고 지금도 완충하면 한 530km 되거든요. 참 오늘 을왕리를 밤에 잠깐 갔다 왔는데 뭐 어쩌다 이렇게 됐네요. 그럼 여기서 끊겠습니다.